오늘 말씀은 어제의 그 잃어버린 양과 잃어버린 드라크마의 비유에 이어서 예수님께서 들려주신 세 가지 비유의 마지막 이야기입니다. 율법을 문자 그대로 지키기 위해 늘 노력하며 열심히 살았던 바리새인과 그리고 서기관들은요, 세리와 죄인들을 성결한 우리 유대인들을 더럽히는 아주 부정한 존재야 라고 여겨왔습니다. 그들은 의로운 양 99마리를 뜻하는 이 유대인들을 안전히 지키기 위해서는 제멋대로 무리를 벗어난 그 한 마리의 양, 즉 죄인들을 포기하는 것이 마땅하다라고 여겼죠. 유대인들의 이러한 인식은 세리와 죄인들을 유대 사회에서 배척하고 소외시키는 문화로 자리 잡았고, 이런 일을 행함에 있어서 그들은 아무런 죄의식이 없었습니다. 그러나 이들과 달리 예수님은 완전히 다른 생각을 가지고 계셨죠. 예수님께는 스스로를 의롭다 여기는 이 바리새인이나 서기관들도 물론이고 누구에게나 죄인이라고 손가락질 당하고 있는 이 세리와 죄인들 역시 모두가 다 예수님의 용서와 사랑이 필요한 구원의 대상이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하나님의 이러한 마음, 주님의 이러한 마음을 그들이 깨닫게 하시려고 집 나간 이 둘째 아들의 비유를 들려주셨던 것이죠. 이 비유를 살펴보자면 첫째 아들처럼 아버지의 말씀에 순종하며 지금껏 살아왔던 이 바리새인들, 이들의 입장에서 볼 때 율법에 관계없이 제멋대로 사는 저 세리와 죄인들은 집 나간 둘째 아들과 꼭 같았습니다. 그들은 당시 문화에서는 받아들이기 힘든, 어찌 보면 혐오스러운 죄들을 저지른 사람들이었죠. 둘째 아들처럼 건강히 살아계신 아버지에게 유산을 달라고 하지를 않나? 그렇게 가져간 재산을 가지고 이방인의 땅으로 가서 그 모든 것을 다 탕진하더니 부정함의 대표격인 돼지를 치는 직업을 가진 것도 모자라서 심지어 그 부정한 돼지의 먹이까지 먹으려고 했던 일을 저질렀죠. 율법을 있는 그대로 지키며 살아가는 이 경건한 유대인들의 입장에서 볼 때 이 둘째 아들의 만행은 거룩한 유대인들의 사회에서는 결코 있어서는 안 되는, 있을 수도 없는 일이었기 때문에 이러한 일을 저지른 죄인들은 철저히 그 안에서 배척하고 소외시켜야 했습니다. 그들은 그런 대우를 받아도 마땅한 사회의 악이라고 정죄하면서 말이죠.
유다에 살고 있는 사람들은 누구나 이러한 사회적인 통념에 암묵적으로 동의하며 살고 있었기 때문에 심지어 죄인이라고 사람들로부터 불려지고 이런 힘든 시간을 보내야 했던 사람들 역시 자신을 배척하고 소외시키는 문화에 대해 저항하기보다는 유대 사회가 정해준 그 경계에 살면서 죄인에게 허용된 만큼의 존재감을 가지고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오늘 말씀 속의 둘째 아들도 자신의 죄를 돌이킨 후에 자기가 다시 아버지 집에 돌아가서 아들이 되겠다라고 이야기하지 않고 내가 품꾼의 하나로 살아야겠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을 보았을 때도 이 사회가 어떠한 생각을 가지고 서로 살아갔는지를 알 수 있죠. 그런데 대반전이 시작되었습니다. 아버지의 집에 돌아와서도 안 되고 또 가족이 될 수도 없다는 이 사람들의 생각과 달리 아버지는 이 둘째 아들을 자신의 가장 귀한 아들로 다시 그를 받아들여 주었다는 것이죠. 그것도 이 죄인 때문에 누구보다 가장 큰 상처와 피해를 입은 이 아버지가 말입니다. 그의 아버지는 더러운 돼지들 틈에 살면서 정말 손도 대고 싶지 않은 그런 더러움으로 뒤덮인 이 죄인에게 달려가서 그의 목을 껴안고 그에게 입을 맞추어주고 그리고 자기가 가진 제일 좋은 옷을 입히고 자기의 반지를 끼워주고 또 신을 신겨주었습니다. 아버지에게는 사람들의 눈에 보이는 그 아들의 더러운 행색이 전혀 문제가 되지 않았기 때문이죠. 아들을 그 존재 자체로 사랑하고 귀하게 여기는 이 아버지에게는 그토록 사랑하는 아들을 잃어버린 것이 큰 문제였지, 그의 행색이나 그가 재산을 다 잃어버리고 왔던 그 상황이나 이 모든 것들은 전혀 문제가 되지 않았습니다. 오직 지금 이 자리에 있는 아버지에게는 아들을 되찾은 그 기쁨만이 가득할 뿐이었죠. 하지만 지금껏 아버지의 집에서 누구보다도 모범적으로 살아왔던 이 맏아들의 눈에는 저런 더러운 모습을 하고 집으로 들어온 저 둘째 아들도 문제고, 그런 둘째를 아무런 조건 없이 대가도 치르지 않고 받아주는 아버지도 이해가 되지 않았습니다. 누가 봐도 저렇게 재산을 다 탕진하고 저런 행색으로 돌아온 동생은 아들이 될 자격이 없는 자격 미달자가 분명해 보이니까요. 사실 저도 이 말씀을 읽을 때마다 이 큰아들의 불편한 심정에 대해서 매우 공감이 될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집안에 손해를 입힌 이 둘째 아들을 조건 없이 받아주는 이 아버지의 자녀 교육 방식이 조금은 동의하기 힘들 때도 있었어요. 적어도 이 둘째가 뭔가 달라진 모습을 보여주거나 받아줄 만한 자격을 조금이라도 갖춘 후에 받아주는 게 이후를 생각할 때라도 더 맞지 않나라는 생각이 문득문득 제 마음을 찾아들었기 때문이에요.
그런데 제가 왜 이렇게 맏아들과 똑같은 생각을 가지고 그의 입장에 공감하고 있을까 하고 생각해 보니 그가 이 말씀을 기록하고 하나님 예수님께서 이야기하던 이 시대나 그리고 2000년이 지난 지금이나 이 세상이 너무나 같은 방식으로 흘러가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런 생각을 하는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인정받을 만하고 사랑받을 만한 자격을 갖춘 사람에게는 그에 마땅한 칭찬과 지위를 주고 그렇지 못한 사람에게는 그 대가를 치르게 하는 세상. 다수를 위해 소수가 희생하는 것은 당연하고 중요한 사람과 그렇지 않은 사람을 차별하는 것이 상식이자 세상의 이치라고 우리는 늘 배우며 그것을 익히며 살아왔기 때문에 자격 없는 사람에게까지 동일한 사랑을 베푸는 아버지의 사랑에 우리는 깊이 공감하지 못하게 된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늘 기억해야 될 것은 우리는 이 세상의 이치를 따라 사는 사람들이 아니라 우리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아가는 사람들이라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십자가에서 자신의 생명을 내어주신 우리 예수님의 생명으로 오늘을 살아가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누가 더 율법을 잘 지키고 성결한 삶을 사는 사람인가를 비교하고 따지는 것이 우리 오늘의 삶에 의미가 있는 그런 사람들이 아니라는 것이죠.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우리는 모두가 한 사람도 빠짐없이 하나님의 그 크신 사랑, 예수님의 그 구원의 은혜가 필요한 사람이라는 것, 우리 모두가 다 하나님의 사랑이 필요한 죄인이다라는 것을 기억하며 살아가는 것이 오늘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것입니다. 예수님의 사랑과 긍휼이 없이는 우리 중 그 누구도 죄에서 스스로 벗어날 수 없는 죄인이라는 것을 인정하고 나만 하나님의 사랑을 받아야 되는 사람이 아니라 우리가 부정하다고 배척하고 또 소외시키는 저 사람 역시 우리 하나님의 사랑 안에 거할 수 있도록 곁을 내어주고 우리가 받은 이 사랑을 같이 나누어 줘야 하는 것이죠. 누군가를 대할 때 그가 사랑받을 만한 자격이 있는 사람인지 따져보고 또 그런 다음에야 우리가 사랑을 베푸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예수님께 받은 그대로 조건 없이 이웃을 돌보아주는 삶을 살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모두를 그렇게 대해주셨던 것처럼 말이죠. 저 사람은 왕따 당할 만해. 사람들이 멀리하는 데는 이유가 있지 라고 수군대면서 다수의 사람들이 하는 그 말이 마치 나의 생각이었던 것처럼 그대로 그들의 생각이 나의 생각이 되지 않도록 우리는 우리의 삶을 잠시 멈추어 보아야 합니다.
저 사람들은 세리와 죄인이잖아. 저 사람들은 돼지 치는 사람이잖아. 돼지의 사료를 먹으려고까지 하는 그런 사람이잖아. 당연히 우리같이 열심히 신앙생활하는 사람들이 가까이 지내면 안 되지 라고 혹시 우리가 여기고 있는 우리의 이웃들이 우리의 주변에도 있지는 않습니까? 이 시간 우리의 삶을 꼼꼼히 돌아보았으면 좋겠습니다. 나 역시도 그들과 똑같은 죄인임에도 불구하고 우리 하나님께서는 나를 그들과 한 번도 차별하고 다르게 사랑해 주신 적이 없다는 사실. 우리는 모두 하나님 앞에서 죄인임에도 하나님께 동일한 사랑을 받은 사람들이라는 것을 언제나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주께서 이런 죄인인 나에게 달려와 안아주시고 먼저 입맞춰주시고 내 아들이 죽었다가 살아났습니다 라고 기뻐하면서 반겨주셨기에 나 역시도 또 여러분 역시도 지금 이 구원의 자리에 설 수 있게 되었다는 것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만 합니다. 그동안 우리 주변에 소외되고 배제되는 누군가를 보면서도 그것이 마땅하다라고 여기는 삶을 살아왔다면 내 안에 어느새 자리 잡은 이 타인을 향한 정죄하는 마음, 또 혐오하는 마음이 있다는 것을 기억하면서 이제는 오늘의 말씀 앞에서 우리의 그런 죄를 내려놓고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그 긍휼함이 우리 안에 가득 채워지기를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내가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는 것은 당연하고 마땅하지만 저 사람까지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는 것은 불공평하다라고 생각하는 마음이 내 안에는 없는지 우리 정직히 우리의 마음을 돌아봅시다. 그리하여 저 사람도 그리고 나도 우리 모두가 예수 그리스도의 긍휼과 사랑 가운데 거해야 하는 존재임을 감사하고 또 그 은혜를 기억하면서 내가 받은 그 복의 가치를 깨달아서 누리고 또 우리 이웃에게 그대로 흘려보내는 우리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헤아리며 살아가는 그리스도의 자녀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